안녕하세요. 최주섭 강사입니다. 저는 육십 대 초반이고요. 직장에서 물러난 지 약 육 년 반이 지났습니다. 저처럼 은퇴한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 또 은퇴를 앞두고 있는 분들, 오십, 육십 대 은퇴 후에 우울과 분노를 경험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어떻게 하면 이것을 치유할 수 있을까? 두 가지 관점에서 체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평생 직장을 물러나 인생 이막을 시작하면서 환경, 육체, 내면에 관한 온갖 종류의 변화들이 한꺼번에 밀물같이 밀려옵니다. 몇 가지 예를 들면 사회적인 지위와 역할이 사라지고요. 또 맞물려서 경제적인 문제도 더 힘들어지고, 또 인간관계는 짭을 중심으로 맺어왔던 것들이 한꺼번에 붕괴되는 것, 그 다음에 질병, 독거, 사별 이런 것들이 겹쳐올 수가 있고요. 체력도 하루가 다르게 저하가 되고, 또 신체 일부 기능에 이상이 발견되기 시작하고요. 갱년기도 겹쳐오고요. 또 나는 누구인가 하는 정체성이 혼란스러워지고, 또 재취업을 모색을 해보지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기력의 늪에 빠질 수가 있어서 미래가 이렇게 막연하게 이제 불안하게 느껴지죠. 그래서 우리가 변화라고 하는 것들, 젊었을 때는 이것을 긍정적인 관점에서 바라봤습니다. 변화해야 살 수 있다. 변화는 좋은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인생 후반전의 변화라고 하는 것들은 대개가 침체되고 상실되는 쪽으로의 변화들이 많기 때문에, 그것도 한꺼번에 밀물같이 밀려오기 때문에 감당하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다라는 점, 그리고 이 변화라고 하는 것들의 강도가 예상보다 훨씬 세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많은 준비들을 했다고 하더라도 막상 은퇴를 하고 닥치고 보면 그것이 제대로 작동되지 않는 것을 많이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앞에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변화들을 한꺼번에 감당해 내기가 벅차고요. 또 그 과정에서 강력하게 원하는 욕구들이 좌절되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우울하고 또 분노를 경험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생애 전환기에 마주치게 되는 여러 가지 변화들을 말씀드렸는데요. 미국의 유명한 자아심리학자 에릭슨은 변화에 반응하는 인간의 유형을 다섯 가지로 분류해서 설명했습니다. 어, 저나 제 지인들의 사례를 통해서 볼 때 이 에릭슨의 분류가 아주 현실적으로 잘 맞아떨어진다고 생각이 돼서 제가 인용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유형으로는 변화를 회피하는 유형입니다. 방문을 걸어 잠그고 바깥에 나가지도 않고 그저 텔레비만 보고 있는 분들, 흔들의자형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런 분들이 있고요. 두 번째는 소외형, 사회나 가족, 지인들로부터 소외받고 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어, 화를 자주 내는 것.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학대형, 어, 모든 걸 자기 탓으로 이렇게 돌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우울증에 빠질 확률이 가장 높으신 분들. 네 번째는 혁신무장형이라고 해서요. 어, 인생은 육십 퍼센트다.
또 평생 현역으로 살자, 뭐 이렇게 아주 거창한 슬로건을 내걸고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물론 긍정적인 관점에서 좋게 볼 수도 있지만 에릭슨은 이것도 어, 변화에 저항하는 하나의 방어 기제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바람직한 유형은 통합형 인간, 앞에서 말씀드린 변화들이 불리하다 하더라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이걸 이제 통합형 인간의 특징이고요. 그래서 큰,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다시 재분류를 했는데요. 통합형과 절망형 이렇게 되어 있는데, 통합형은 화해하고 용서하고 자존감이 높고 또 평정심을 유지하고 또 침체를 받아들일 용기를 가지고 있어서 변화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어, 그에 반해서 절망형 인간들은 남들을 원망하고 또 열등감을 가지고 질투를 하게 되고 또 우울과 분노 사이를 끊임없이 왔다 갔다 하고 미래에 대한 불안, 공포에 휩싸여 살아가는 사람들, 절망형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다섯 가지 유형 중에서 어디에 해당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은퇴 후에 우울과 분노를 치유하거나 또는 예방할 수 있을 것인가? 첫 번째는 변화를 담담하게 수용하자라는 제안을 드립니다. 수용한다는 것, 어, 있는 그대로를 진정성 있게 받아들이는 것을 뜻하는데요. 자신에게 불리한 변화라고 하더라도 숨기거나 과장하거나 회피하거나 외면, 부정, 저항하지 않는 것, 그리고 남들의 성공을 흔쾌히 인정하고 또 응원하면서 시기 질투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직면하는 것을 말합니다. 제 후배 지인 중에 최근에 명퇴한 분이 있는데요. 어, 명퇴한 사실을 주변에 말하지 않길래 질문을 했더니 자존감이 깎여서 그런다 이렇게 답변하던데, 어, 자존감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거죠. 이거는 비교에 의한 열등감일 뿐입니다. 미국에서 실제로 있었던 사례라고 하는데요. 어느 팔십 대 여자 배우가 거울을 보다가 자신의 모습에 실망해서 자살을 하는 그런 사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 인간은 누구나 다 생로병사로 조건 지어진 삶을 살아가잖아요. 어, 이것을, 어, 외면하거나 싫은 거라고 해서 부정하는 경우에는 더욱더 깊은 침몰로 이제 빠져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어, 자기 자신을 솔직하게 인정하는 것, 이것 이상의 든든한 출발이 어디 있으랴. 칼릴 지브란의 이야기인데요. 어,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하면 은퇴 후에 우울과 분노를 치유하거나 예방할 수 있을 것인가? 두 번째로 우리의 내면이 원하는 무엇인가를 지금 당장 시작함으로써 무기력의 터널을 벗어나자라고 제안을 드립니다. 인생 이막에서 가장 위험한 것 중에 하나가 무기력에 빠지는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터널에 비유를 했는데요. 우리가 터널 속에 들어가면 우리가 터널을 빠져나가겠다고 하는 의지, 그리고 한 발씩만 나아가면 언젠가 터널을 반드시 벗어나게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렇지만, 어, 의지를 갖지 않는다면, 그리고 한 발짝이라도 나가지 않는다면 터널을 벗어나지 못하고 그 안에서 그냥 침몰되고 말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이 되었든 간에 할 일이 없다, 막연하게 이렇게만 이야기할 것이 아니고 용돈 벌이든 봉사활동이든 여가활동이든 공부든 종교활동이든 아니면 유튜브나 블로그 같은 에스엔에스 활동이든 무엇이든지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거 하나를 잡아서 일단 시작부터 해보자, 이 말씀을 꼭 드립니다. 어, 근대 정신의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에밀 크레펠린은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의욕이 없어서 시작을 못하는 게 아니라 시작을 못해서 의욕이 없는 거다. 의욕에도 관성의 법칙이 적용된다. 관성의 법칙 여러분 잘 아시죠? 에너지는 흘러가는 방향으로 계속 같은 방향으로 흘러가려는 그런 경향이 있다라고 하는 게 관성의 법칙입니다. 어, 용기를 잃지 말고요. 한번 실제로 자신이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막연하게 생각만 하지 말고 끄집어내서 오늘 당장 한번 시작해 보시라, 이렇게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파란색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